FMS 기반 케틀벨 과정은 kettlebell을 가지고 FMS 시스템에 맞춰서 교정 운동을 할 수 있는, 그리고 strength and conditioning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. 이 과정을 만든 이유는 제 FMS 강의를 진행하기도 하고 어시스트도 한 10년 넘게 진행을 했는데, 첫 번째는 FMS 자체에서 kettlebell이라는 도구를 교정운동으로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한 10년 넘게 강의를 도와주기도 하고 진행을 해봤을 때 많은 분들이 kettlebell을 다루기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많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했던 게 이 kettlebell을 좀 다룰 수 있는 가장 짧게 트레이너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운동 지도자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으면 어떨까라고 생각해서 이 강의를 기획을 했고, 또 하나는 FMS 자체만 이제 자격 과정을 듣고 나시면은 레벨 2를 땄다고 하더라도 운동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은 이걸 좀 쉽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, 그런 방법 제안 드릴까 했을 때, 아, 그럼 도구 하나를 그냥 마스터를 시켜드리자. 이 도구 하나로 FMS에서 제안하는 교정 운동들을 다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고, 알려드리는 그 과정에서 생기는 노하우라든지 아니면 교정운동 하나하나를 했을 때 어떤 포인트에서 지도를 해야 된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습득을 하시면은 FMS 교정운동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잘. 그래서 이 과정을 만든 거죠.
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FMS랑 예전에 스트롱 퍼스트 또는 RKC라는 단체에서 같이 연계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기능적으로 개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도 저 나름대로의 10년 넘은 그 지도를 통해서 좀 손쉽게 알려드리고 싶어서,
이 강의를 들으시면 아마 실질적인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.
kettlebell은 그 가동 범위도 잘 좀 손쉽게 만들 수도 있으면서 또는 안정성도 좀 어찌 보면 잘 잡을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도구이고, 우리가 말하는 기능, 근력 또는 좋은 몸매까지 전체적으로 쉽게 또 연결될 수 있거든요. kettlebell의 형태, 형식, 무브먼트만 보지 마시고 그 속을 진짜 알고 싶으시면 오세요. 진짜 kettlebell의 속성을 알고 싶으면 오십시오.